자, 일 번 동작, A번 동작, 오른발, 오른발 two step, 왼발 two step, 세 번, 네 번, 뒤쪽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방향 상관없이 옆 사람 찔러서 놓고 두 번, 이 상태에서 한 번 골반, 셋, 넷, 한 번 더. 자, 일 절 동작에 일 번 동작 A번 오른발, 오른발 two step, 왼발 two step, 세 번, 네 번, 네 번을 밀어서 찔러서 셋, 넷, 한 번 찔러서. 자, 다시 이 번 동작. 자, 양손 엄지손가락 한 상태에서 오른발, 오른발 짚고 왼발 모아서 오른발에 왼손 잡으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두 번째는 둘, 둘, 셋, 넷. 양손 끌어당기면서 팔꿈치로 걷고 걷고 두 번. 세 번째는 셋, 둘, 셋, 넷. 양손 잡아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네 번째, 넷, 둘, 셋, 넷. 옆 사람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고 뒤에 여덟 카운팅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에 전화 왼손 맞춰서 점핑 잭. 다시 이 번 동작 연결. 양손 잡아서 이번에 A번 동작. 오른쪽 밀고 왼쪽 모아서 cross and 한 번 더. 둘, 둘, 셋, 넷. 팔꿈치 두 번, 셋, 넷, 셋, 둘, 셋, 넷. 양손 잡고 셋, 넷, 넷, 둘, 셋, 넷. 옆 사람 쏘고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전화 받아서 점프. 삼 번 동작 양발 뛰면서 하나, 하나, 밟고 두 번 무릎 앞에서 엉덩이 밀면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왼쪽 네 번, 셋, 넷. 왼발 가져와서 왼쪽, 오른쪽 잡고 잡기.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둘, 비벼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둘, 둘, 셋, 넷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에 오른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모으기 오른쪽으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이중 네 번, 셋, 넷. 왼쪽 네 번, 셋, 넷. 양손 올리고 셋, 넷. 한 상태 오른쪽으로 오른쪽, 왼쪽, 셋, 넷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시 삼 번 동작 연결. 뛰어서 뛰고 뛰고 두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둘, 둘, 셋, 넷. 왼쪽, 오른쪽 잡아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오른발 앞에 모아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오른쪽 네 번 치고 왼쪽 네 번 서서 네 번 걸어서 오른쪽 왼쪽 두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사 번 동작. 자, 오른쪽 가면서 왼손으로 얼굴 치면서 한 번, 한 번, 두 번 엉덩이 올려서 밀기 두 번, 한 번 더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된 상태에서 오른발 치면서 하나, 둘, 왼쪽으로 셋, 넷, 셋, 왼손 오른발 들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왼발 앞에 놓고 한 번, 두 번, 셋, 네 번. 오른쪽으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시 사 번 동작. 뒷동작 들고 놓고 셋, 잡고 한 번, 두 번, 셋, 네 번. 왼발 밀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된 상태에서 오른발 크로스 하나, 둘. 왼발에 왼쪽에서 오른쪽 셋, 넷 잡아서 가슴 두 번에 힐, 힐. 된 상태에서 킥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. 옆 사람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시 사 번 동작 연결. 양발 떼어서 한 번, 오른쪽 한 번, 한 번, 두 번. 엉덩이 밀고 한 번 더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들고 놓고 셋, 왼손 한 번, 두 번, 셋, 네 번. 왼발 밀고 셋, 넷, 웨이브 네 번, 셋, 넷. 오른발 크로스, 왼발 크로스, 가슴 두 번, 힐, 힐, 스킵 동작 네 번에 찔러서 일곱, 여덟. 자, 이 절 동작에 이 절 동작에 이 번에 B번 동작, 이번에 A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한 번 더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두 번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마지막 넷, 둘, 셋, 넷, 찔러서 일곱, 여덟. A번은 그대로 하고 이 번에 B번, B번 두 번, 두 번, 오른쪽 밀고 한 번 더, 왼쪽 두 번, 셋, 넷, 옆 사람 찔러서 한 번 더, 셋, 둘, 셋, 넷, 두 번, 두 번, 넷, 둘, 셋, 넷, 셋. 자, 손가락 이렇게 잡아서 왼쪽에서 오른쪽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옆 사람 찌르고 일곱, 여덟. 자, 이번에 B번 동작, 뒷동작만 A번 그대로 하고 A번의 마지막에 셋, 넷, 다섯, 여섯 끝난 다음 동작 이번에 B번 두 번, 두 번, 오른쪽 밀고 한 번 더, 두 번, 두 번, 옆 사람 찌르고 한 번 더, 셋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마지막 넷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자, 이 절에 일 번에 B번 동작. 자, 일 번에 A번 그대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뒤로 밀어서 까지는 그대로 하고 오른쪽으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이동. 왼쪽으로 왼발, 오른발 이어서 골반 오른쪽 왼쪽 돌려서 일곱, 여덟 된 상태에서 왼발 치면서 왼발 짚고, 자, 눌려서 왼손 뿌리면서 하나, 둘, 왼발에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왼발 예 놓으면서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U자 골반 두 번에 빠르게 네 번 굴려서 네 번 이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이 절 동작에 일 번 동작 연결. 자, 이 절에 일 번에 A번 동작 두 번, 두 번, 두 번 뒤로 이까지는 그대로 하고 오른쪽 B번 왼쪽 왼발에 이어서 오른쪽 왼쪽 돌려서 왼발 왼발에 돌려서 다섯, 여섯, wave up 두 번, 두 번 U자 골반 두 번에 빠르게 네 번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셋, 넷.